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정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많은 유형의 파란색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지금부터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볼까요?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돌고래인 줄. <laughs> 와. 어, 아, 여러분 오늘 앵콜이 없습니다. 진짜 너무 아쉽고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남은 Family Life Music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준비됐어요?
네!
우리 집에 가야 되니까 후회 없이 놀다 갑시다. 집에 가서 자랑하는 거예요. 가족한테. 부모님들 다 주무신데 엄마, 엄마 대박!
뭐라고
황민수가 배낭을 즐기라 그래가지고 나 미친 듯이 놀러 왔다. 조심히세요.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Family! Life! Music! Music! Let's go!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후회 없이 뛰시는 분이 한 세 분 계신 것 같아요.
뭐, 뭐, 뭐 하는데?
후회 없이 뛰시는 분이 한 세 분 정도.
어, 여기 중간중간 약간 두더지 게임처럼 이렇게 하는데 자신 있게 뛰셔도 됩니다. 뭐?
아, 그것 때문 아닐까요? 제가 아까 분장실에 들었는데 이게 땅이 울려요? 오, 재밌겠다.
여러분들의 열정에 이 건물이 못 견디는 겁니다.
네.
보여주죠?
어떻게 울리지?
건물이 무너지나.
야, 그, 너 혼자 해서 울리겠니?
아, 아 맞네.
아, 울려요? 그것 때문에 막 울렁거려서 못 뛰시는 건가?
방금 저 뛰었을 때 울렸어요?
아, 와, 진짜?
안 되겠다.
어.
뛰시죠.
뛰, 뛰면 안, 안, 네,
안전이 먼저니까.
그래서 아까
안전이 우선.
네.
분장실에서 바닥이 울렁거린다 하니까 풍래 형이 어, 이 건물은 지진을 설계, <laughs> 지진을 위한 설계를
네, 네, 네,
내진 설계가 되어 있군요.
약간 그 알죠?
네.
충격 완화.
아, 제가 그 지, 지구과학 시간 같네요.
아니면 어떡해. 아니면 네.
아, 죄송한데요?
아, 죄송합니다. 네. 땀을 너무 흘려서.
안전한 걸로 그러면 무릎만.
그래서 제가 아까 했거든요. 근데 잘
흥이 안,
안 신나?
모르겠어요.
흥이 안 나.
아, 그러면 각자 신나는 스타일실로.
그러면 어깨? 어깨도 괜찮잖아요. 어, 어깨 약간 힘나잖아요.
그러면 우리들의 기억에라도 이렇게 신나게 놀았다 카메라만이라도.
보면 너무 열심히
내가 정말 열정적으로 이렇게 놀았어.
그래도 되겠다. 좋아요. 그거를 뭐 인스타나 뭐 유튜브나 뭐 이런 데 올려주시면 저희가 보면서 사람같이 안 나오면 즐겁게 논 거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Family! Knife! Music!
Music!
Let's go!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의 소박 간식 좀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패밀리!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의 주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